사이다 무비툰.
내 이름은 지혜, 평범하디 평범한 여자다. 하지만 나는 사람을 사귀는 게 어려워서 학교에서도 늘 혼자였다. 우리 엄마는 몸이 약해서 병원을 자주 드나들었다. 그래서 나는 어릴 때부터 몸이 약한 엄마 대신에 집안일을 했다. 엄마, 괜찮아? 어, 걱정 끼쳐서 미안하다. 내 위에는 오빠가 있는데 병치레가 잦은 엄마를 보고도 집안일은커녕 늘 놀러 다니기만 했다. 심지어 오빠는 내 용돈을 멋대로 가져갔다. 야, 넌 어차피 쓰지도 않잖아. 내놔. 오빠는 항상 집에서 제멋대로 굴었다. 하지만 아빠는 그런 오빠를 늘 혼내서 집안 분위기가 나빴다. 나는 항상 학교가 끝나면 곧장 집에 가서 집안일을 했다. 엄마가 병원에 입원했을 때는 병문안을 가기도 했다. 그리고 나는 고등학교 삼 학년이 됐고 대학 진학은 어려울 것 같아 취업 준비를 했는데 어디 좋은 회사 없나? 고졸이라서 그런지 내가 원하는 일은 없었다. 어떡하지? 그러던 어느 날 나는 재택근무로 일을 하는 사람이 늘어났다는 사실을 알았다. 재택근무라면 다른 사람을 신경 쓸 필요도 없고 혼자서 편하게 할 수 있겠다. 나는 재택근무를 할 수 있도록 남은 고등학교 생활 동안 열심히 프로그래밍 공부를 했다. 집안일과 공부의 병행은 힘들었지만 난 힘을 냈다. 내 노력을 본 아빠는 나를 응원해주며 일을 할 때 필요할 거라며 노트북을 사주셨다. 아빠, 고마워. 힘내라. 이렇게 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재택 프로그래머가 됐다. 처음에는 적응하기 힘들었지만 점점 일에 익숙해져서 임금도 올라갔다. 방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일이 끝나면 취미 생활을 하는 나는 언뜻 보면 백수처럼 보이겠지만 보통 사람들보다 돈을 많이 벌었다. 계속 집에만 있어서 돈을 쓰지도 않았고 집 수리나 엄마 병원비에만 돈을 썼다. 아빠, 엄마 몸을 생각해서 집을 리모델링 하려는데 어떻게 생각해? 돈이 많이 들 텐데. 괜찮아. 나도 돈 보탤게. 이렇게 나는 모아둔 돈으로 부모님을 위해 집을 리모델링했다. 두 분 다 굉장히 기뻐하셨다. 이제 엄마의 병이 낫기를 간절히 빌었지만 슬프게도 엄마는 내가 스물여섯 살 때 돌아가셨다. 엄마... 하지만 그 다음에 아빠도 교통사고로 돌아가셔서 집에는 나랑 오빠 둘만 남았다. 가족들한테 관심이 없던 오빠는 나를 방에 틀어박혀 사는 백수라고 생각하며 아무 일도 안 하는 주제에 설교만 늘어놨다.
야, 너도 슬슬 일 시작해라. 집에만 박혀 살지 말고. 뭐? 난 재택근무에 대해 설명했지만 오빠는 전혀 믿지 않았다. 그래봤자 돈도 얼마 못 벌 거라며 나에게 모든 집안일을 떠넘겼다. 나한테 얼른 취직해서 집을 나가라고 했지만 여기는 오빠 집이 아니다. 오빠는 가족에 대해 아는 게 없구나 싶었다. 얼른 취직해서 짐 싸고 집에서 나가라 좀. 그래, 알았어. 오빠는 어쩔 건데? 난 이 집에 살아야지. 장남이잖냐? 오빠의 터무니없는 말에 머리 끝까지 화가 났다. 나는 한 달 동안 조금씩 준비를 시작했다. 우선 새 집을 구하고 필요 없는 물건을 정리해서 버렸다. 그리고 창고도 준비했다. 일 때문에 바빴지만 더는 오빠랑 얽히기 싫었다. 야, 요즘 바빠 보이던데. 이제야 취직할 마음이 생겼냐? 뭐, 그렇지. 그래? 드디어 하늘에 계신 부모님이 기뻐하겠다. 그런데 오빠는 지금 무슨 일해? 난 뮤지션이거든. 그래봤자 무명이라서 돈도 나보다 훨씬 적게 번다. 오빠가 눈치채지 않도록 나는 그런 말을 참아가며 준비를 계속했다. 남은 건 오빠가 없을 때 집을 나가는 것뿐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뭐? 여행? 어, 여자친구랑 이틀 동안 집 비울 거다. 드디어 기회가 왔다. 오빠가 없는 이틀 동안 나는 내가 샀던 물건들을 전부 새 집으로 옮겼다. 쓰레기를 모두 처분한 뒤 오빠가 돌아오는 전날 밤에 집을 나갔다. 이제 됐다. 나는 새 집에서 살기 시작했다. 이제 오빠 뒤치다꺼리를 안 해도 된다니 속이 시원했다. 다음 날 오빠한테 전화가 걸려왔다. 야, 이게 뭐야? 오빠는 전화로 집 물건이 전부 없어진 데다가 수도에 가스, 전기까지 멈췄다고 난리였다. 당연한 거 아니야? 그거 다 내 돈으로 한 건데? 오빠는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그걸 누가 낸다고 생각한 거지? 정작 자기는 한 푼도 낸 적 없으면서. 가구는 내 것이 아니라며 화를 내는 오빠에게 내 거야. 웃기지 마. 한낱 백수인 네가 그런 돈이 어디 있겠냐? 나는 오빠에게 다시 내 직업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줬다. 프로그래머로 일을 해서 돈도 많이 모았고, 그리고 집을 리모델링할 때 집의 명의를 아빠에서 나로 바꿨다는 것도. 그걸 들은 오빠는 말도 안 된다며 작게 중얼거렸다. 그러자 나도 모르게 웃음을 터뜨리고 말았다.
그리고 그 땅은 이미 팔아서 곧 해체업자가 올 거야. 뭐라고? 야, 너 지금 어디야? 당연히 알려주지 않았다. 알려주면 분명히 오빠가 내 집에 쳐들어오겠지? 그래도 본가와 꽤 떨어진 곳으로 이사를 가서 이제 만날 일도 없겠지만. 실례합니다. 집 해체하러 왔습니다. 벌써 해체를 하러 왔는지 전화를 통해서 업자분의 목소리가 들렸다. 앞으로 자기는 어쩌면 좋냐는 오빠에게 난 냉정하게 말했다. 뮤지션이라며 번 돈으로 집이라도 사든지. 오빠는 그런 돈 없다며 오물거렸지만 이건 나더러 취직하라 하고 자기는 놀러다닌 오빠 책임이다. 가족을 전혀 배려하지 않고 이기적인 오빠 따위는 나도 이제 모른다. 그리고 나는 오빠에게 마지막 결정타를 날렸다. 얼른 새 집 찾아서 이사해. 안녕. 너 미쳤어? 잠깐만. 오빠는 초조한 듯 나를 불러세웠지만 이내 욕설을 퍼붓기 시작했다. 더는 오빠랑 얘기하기 싫었던 나는 전화를 끊고 오빠 연락처를 차단했다. 이제 오빠한테 얽힐 일 없다고 생각하니 몸이 가벼워졌다. 엄마, 아빠, 천국에서 지켜봐줘. 나는 엄마 아빠 사진을 바라보며 그렇게 말했다. 그로부터 몇 년 후, 난 프리랜서 엔지니어로 활동하고 있다. 월 수입이 기업 간부 수준이 됐고 일도 물밀듯이 들어왔다. 한편 오빠는 그때 업자분을 구타해서 폭행죄로 경찰에 체포당했다고 한다. 지금까지 실컷 놀러다닌 업보가 돌아왔다며 나는 오빠의 상황을 듣고 통쾌하게 웃었다. 오빠는 계속해서 나한테 연락하려 했지만 나는 전부 무시했다. 여친한테도 버려져 혼자가 됐다고 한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